네, 오늘 심해 갈치 낚시 진도에서 여름호 타고 처음으로 심해 갈치 낚시 해봅니다. 불러세요. 첫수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고등어. 아쉽다. 예, 갈치 왔습니다. 갈치입니다. 갈치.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시장 고등어보다 크다. 고등어 왔어요. 갈치입니다. 갈치. 갈치 크다. 갈치 크다.
여러 개
네, 고등어 왔습니다.
전 여름호 선장입니다.
여름호 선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릴게요.
와, 크다. 아, 갈치 3종세트입니다. 갈치 3종세트. 요 사장님, 상어를 잡았습니다. 상어. 이야, 상어를 어떻게 잡지? 와, 대단하십니다.
아직 좋다.
와,
개구리 곱테나.
상어 난리입니다, 난리라. 와, 앞에 보이는 상어를 잡았습니다. 상어. 상어입니다, 상어. 와, 대단합니다. 상어. 아, 힘이 엄청난 이 상어를 잡았습니다. 아, 보십니까? 아, 상어를 어떻게 잡아, 이거를. 아, 대단하십니다. 상어입니다, 상어. 보세요, 상어. 상어 구경하세요. 상어 보세요. 대단한 상어 왔습니다.
깔치 고수님, 아, 대단하십니다. 아, 한 사지, 예, 나가십니다. 축하합니다. 올라왔습니다, 또. 아, 씨알 괜찮습니다. 오, 이거 또 왔습니다. 아, 씨알 좋고. 고등어를 포를 떠서 생미끼로 하는 모습입니다. 생미끼 입질도 잘 옵니까?
그 복원하다 보려고.
고등어에.
예. 씨알.
왔습니다. 낚시 고수님 한수했습니다.
Swell.
피코, 피코. 조심하세요. 건물.
네.
오, 고맙습니다. 우와, 우와.
첫 번째
어?
만 원이야?
뭐야.
대표로
나도 그죠? 근데, 어휴, 가만히 있어, 마. 난 가만히 있어.
야, 잡아버려.
카초
새끼.
내가
아, 크다, 삼치.
회경 크로스
대삼치로.
사진이나 카톡 이
예, 여러분 선장님. 아, 대삼치를 잡았습니다.
잠깐만.
지금 깔치 조항이 없습니다. 아이,
와.
아, 이지 올라왔습니다. 이지.
이게
오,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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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왔습니다. 깔치가 좀 씨알이 굵은 편은 아니네요. 오, 이거 좀 조금 났습니다. 아이고, 꼬리 잘린 깔치입니다. 깔치 꼬리가 잘렸습니다. 아이고, 꼴찌 꼬리가 잘리가 새로 납니다. 깔치.
어.
왔습니다. 또 꼬리 잘린 깔치 왔습니다. 아따, 누가 꼬리를 잘랐네, 이건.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